안녕하십니까, 대한난로 이십사 김주임입니다. 오늘은 이제 난로 공작소에서 만든 거꾸로 난로 옥타브 Z, 제가 이제 불을 피우면서 설명 영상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어, 오늘 처음 때운 거예요. 처음 때우는 난로는 페인트가 잘 붙어야 되는 작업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보통 집 내부가 아닌 야외에서 한번 떼어주시는데요. 그렇게 됐을 때 이제 페인트가 이제 잘 붙는 과정에서 이렇게 연기가 나고 이제 페인트 냄새가 나니까 꼭 야외에서 때우는 건데, 이거는 난로를 쓰시면서 한 번씩은 거치셔야 되는 작업이니까 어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불을 처음 때우는 김에 한 번에 좀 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연기가 나고 있는 모습도 영상에 좀 담게 되었습니다. 어 보시면은 요즘에 가장 핫하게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해주시는 이제 거꾸로 난로인데요. 이제 난로 공작소에서 만든 거꾸로 난로 옥타브 Z도 마찬가지로 이제 보시면은 이 양쪽에 제가 아까 불을 피울 때도 이쪽을 만지는 모습을 보이셨을 텐데 에어 커튼 기능입니다. 이쪽과 이쪽에 모두 동일한 비율로 맞춰주시면 이쪽에 들어가는 공기가 이 반대편으로 들어가고 이쪽의 공기는 반대편으로 들어가서 깨끗하게 투시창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불을 붙이실 때도 보셨는데 요 밑에 토치 구멍으로 제가 이제 토치를 밀어 넣어서 불을 붙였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로 공작소에서 나오는 이제 거꾸로 난로는 보시면은 전면 화실도 이렇게 문이 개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도 열어서 나무를 넣으실 수 있고, 거꾸로 난로기 때문에 이 위쪽도 개방해서 난로를 넣으실 수 있는데, 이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 위쪽에 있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공기를 넣을 수 있는, 급기를 하실 수 있는 조, 조절구니까 이것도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로는 지금 열을 받고 있어서 굉장히 뜨겁게 달궈지고 있는데, 항상 달궈져 있는 난로를 만지실 때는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장갑을 끼셔가지고 꼭 만지시면 좋겠습니다. 어, 보시면 마찬가지로 위쪽으로도 나무를 넣어가지고 때울 수도 있고, 이것도 보시면은 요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위쪽으로도 나무 장작을 넣으실 수 있고, 마찬가지로 거꾸로 난로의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위쪽으로도 이제 연기라던가 이런 게 빨려 들어가는 모습은 어, 직접 테스트를 해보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지금 제가 뜨거워서 만지지는 않겠지만 그 작게 고구마통이 윗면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 고구마나 감자 간단한 그런 음식을 해 드실 때 뭐 쓰실 수 있는 고구마통도 좀 아담하게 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옆면을 보시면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을 옆에 해놓으신 줄 알겠지만 그게 아니라 대류판입니다. 조금 더 어, 난로에서 발생되는 열기를 방 전체적으로 퍼뜨려야 되기 때문에 이 대류판을 양 옆으로 부착함으로써 이 난로에서 발생되는 열을 좀 더 방 안으로 더 퍼뜨려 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거니까 음, 멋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난로의 기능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그런 포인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바지인데 보시면은 제바지가 여셨다 해도 이 윗부분이 좀 막혀 있습니다. 여기서 더 열어야 안에 담기는 부분이 보이는데 이 부분은 난로에 불을 점화를 하실 때 어, 살짝 여셔도 여기가 바로 제바지가 아니라 좀 막혀 있기 때문에 공기를 집어넣을 수 있는 급기, 급기의 양을 조절하실 수 있는 급기 용도로도 쓰실 수 있으니까 불을 붙이실 때는 살짝 여기 열어 놓으셔서 안으로 공기를 집어넣으셔서 불을 붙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꾸로 난로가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게 이 윗부분을 열어도 연기가 빨려 들어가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저도 따로 뭐 연기를 발생시킬 건 없고 담배에 불을 붙여봤는데 여기 지금 촬영 환경이 아무래도 야외다 보니까 야외에서 부는 바람들이 있어가지고 좀 보기 힘드실 수도 있는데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어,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서도 거꾸로 난로라는 게 안쪽에 있는 연기가 바깥쪽으로 나오지 않는다 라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그 연기를 좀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어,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연기가 나오지 않고 안쪽으로 이제 하향해서 빨려 들어가는 모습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난로 공작소에서 만든 옥타브 Z 처음 불을 피우면서 이제 불을 붙이는 모습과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어, 지금 날씨가 굉장히 점점 추워지고 있고 앞으로도 겨울이 찾아온 만큼 더 추워질 예정인데요. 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만큼 저희도 최대한 성심성의껏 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항상 여기 화성시 양감면 초록로 이삼팔 저희 난로 전시장에는 항상 제가 상주해 있고 난로도 전시를 해놓고 어, 방문을 언제든지 하셔도 빠른 응대를 해드릴 수 있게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올라오는 영상은 대한난로 이십사 다시 이십오 번 영상으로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 어, 거꾸로 난로는 모르시는 분은 없으시겠지만 어, 이 난로의 이름이 기억이 안 나신다고 하시면은 이십오 번 영상을 보고 연락을 했다고 하면 제가 거꾸로 난로로 이해를 하고 어, 최대한 성의 있게 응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마무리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